시편 백이십이 편은 예루살렘의 평화와 형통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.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형통하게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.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 성전 안에서 기뻐하게 하옵소서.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 이 절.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. 예루살렘아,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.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옵소서. 시편 백이십이 편 사 절 오 절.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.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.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성전에서 아리스들의 평안을 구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하게 하옵소서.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칠 절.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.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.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. 복을 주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친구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. 시편 백이십이 편 팔 절 구 절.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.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